해운대 강남구의 속초시장기 사 회 초 수비입니다. 투수는 계속 이준호 선수.
자,
초구, 아웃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아, 저거 낮게 낮게 아주 제구도 좋고 묵직합니다, 볼이.
낮게.
그렇죠.
아웃 스윙. 예, 완전 속았죠.
예, 볼이 빠르다 보니까 변하고 오니까 어쩔 줄은 모릅니다, 강남구 선수들. 뭐 여기서 바로 뭐 짧게 짧게 하는 것도 좋죠.
파울.
볼!
오, 그물을 넘어왔습니다. 투 스트라이크 노볼. 그렇습니다.
그렇죠.
스윙 삼진. 첫 타자를 가볍게 삼진 잡았습니다. 원아웃.
이렇게 공 수비를 짧게 짧게 해야 됩니다. 방금 같은 경우도 공 네 개로 삼진을 잡고 아웃카운트 하나 잡았습니다. 자,
쳤습니다. 아, 안타입니다.
소문대로 강남구 타자들 만만하지 않습니다.
네, 잘 맞춥니다. 예. 삼 번 타자가 나왔고요. 그럼 사 번 타자입니다. 원아웃에 주자 일 루. 타자는 사 번. <laughs> 아웃. 예. 예, 투아웃.
방금, 방금 전 또 지금 이준호 선수 완벽하게 피치아웃 해가지고 주라 모았는데 삼루 심판께서 자꾸,
예. 예.
강남구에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이에요.
자꾸 마토를 다네요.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이에요.
뭐라고요?
저거 왜 이러죠?
지금 이준호 선수한테 에, 그렇게 할 때는 다시 다리를 확실히 빼라 이런 식으로.
예. 아, 예.
에, 에.
보크가 될 수 있다라는, 예. 볼.
오늘 볼, 오늘 볼 때는 심판진들이 분명히 강남구 팀하고 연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런 걸로 몰아가면 안 돼요.
아, 그런 식으로 편판적인.
심판, 아, 예.
하지만 강남구에 사는 것 같아요.
에. 아, 그렇죠.
투수한테 좀 이렇게 부담을 주고요. 아, 볼.
아, 저렇게 벌써 이준 선수
투볼.
근데 강남구 감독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참, 어,
저런 어설픈 작전을 왜 했을까요?
음, 그래.
그러게요.
이진수 수비수 흔들리면 안 됩니다.
팀의 자기를 끝내는 공 같습니다. 이러면 thank you죠. Thank you!
그렇,
가볍게 됐는데요.
김민호 선수 가볍게 잡고.
그렇죠.
아웃! 예, 쓰리아웃 체인지 가볍게 이번 어, 수비를 막았습니다. 예.
네.
사 회 말 공격으로 가겠습니다.
네.
사 회 말 공격 기대하겠습니다.
네.